그러니까 요새 유튜브 방송이나 음악, 색소폰, 뭐 합주실 이런 거 할 때, 녹음실 같은 거 하실 때 소리가 많이 울리고 옆집에 피해를 주니까 이걸 흡음재를 붙여서, 여기 종류가 많아요. 이걸 붙여서 개인이 직접 셀프 시공을 하면서 옆집에 소음도 하고 자기가 이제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하는 게 흡음이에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대세입니다. 유튜브 방송, 또 개인 섹스 악기 연습 뭐 이런 거 하느라고 굉장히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굉장히 바빠요. 그러니까 종류가 많아요. 옛날에는 시공팀들이 했었는데 지금은 셀프 시공을 많이 하니까 이제 뭐 저희한테 이거를 부탁을 하시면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든가 해가지고 직접 하시게끔 도와드려요. 예, 그러니까 친환경 소재로 가는 추세예요, 거의 다. 그리고 요새는 좀 개인주의니까 옆에서 자기가 어떤 걸 뭘 하는데 피해를 안 받으려고 하는 게 많아서 이웃 간의 분쟁 소재가 많은데, 그래서 이제 요렇게 소리를 차단하고 요런 걸 붙이면은 소리가 차단이 돼요. 다시 셀프로 이렇게 시공하게끔 뭐 차단하시고 또 시끄러운 소리를 흡수도 하고 이렇게 요렇게 다 일이 편하게 나와 있어요. 굉장히 쉬워요.
어떻게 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요거 테이핑을 떼어서, 테이핑을 요렇게 띄어서 붙이기도 하고, 저 실리콘이나 요런 본드, 여기 실리콘이나, 네, 요런 실리콘 같은 거, 요런 스프레이 본드, 네, 요런 걸 가지고 살짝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요 귀퉁이에다가 그냥 요렇게, 예, 요렇게 귀퉁이에다 조금씩만 요렇게 뿌려가지고 요게 조금 마른 듯 하다가 붙이면은 딱 붙이면 저렇게 조각 낸 것 같이 저렇게 이쁘게 시공하시기가 편리해요.
아, 다 뿌리는 게 아니고요.
여성분들도 많이 하셔요. 요새는 전문가가 별로 필요 없어요. 인건비가 비싸니까 거의 다 그렇게 하고 계세요. 네. 많이 하고 이런 걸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뭐 코로나다 이래서 어렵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저희는 엄청 많이 바빴어요. 방음 쪽에서는 저희가 굉장히 오래되고 많이 했을 거예요. 제일 많이 알려졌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자가 잘 없는데 이제 저는 나이 많은 할머니지만은 꽤 오래 했고 일이 재밌어서 하고 하여튼 잘 됐어요. 그래서 뭐 연예인들, 뭐 가수, 탤런트, 연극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셔서 직접 하고, 그 뭐 이렇게 댓글 같은 거, 블로그 같은 거, 댓글 같은 걸 많이 좋게 달아주셔가지고 그래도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번창할 수 있는 방산시장, 또 그리고 상인들이 열심히 화합해서 노력하는 방산시장, 하여튼 한번 찾아와 보시면 일단 만족하실 겁니다. 방산시장을 위해서 화이팅! 주차도 잘 돼 있고, 주차 시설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창고를 또 따로 가지고 있고, 또 쇼룸 같은 것도 있으니까 바로 물건을 이렇게 기다리시지 않아도 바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저희 거를 가져가셔서 마진을 남기고 파는데, 저희는 그분들한테 드리는 가격을 한테 소비자도 그냥 다 같이 드려요.
그러니까 소비자가 도매 가격으로 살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
또.
제일 싸게 저렴하게 살 수 있고, 또 카드 같은 거 뭐 배송하는 거 잘 돼 있어요, 시스템이.